저 나는 네, 이제 저녁을 먹으러 썬데이 마켓에 갈 겁니다. 거의 다온거 같은데. 아, 여기서 세우고 가야 되나 봐요. 너? 아, 이쪽? This way. Uh, this way okay. t h 그래서 차가 나오네. 어디로 가야 되지? 나도 이따 받아볼까? 일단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밤거리를 걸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네요. <웃음> <웃음> 저거 날리는 거 어디 여행지 갈 때마다 항상 있었는데 여기 좀 먹을 게 많을 것 같은데 탁코키끼 안에다가 set, 50 바트. 예, yeah, one set. one set. 아, yeah. uh, okay. One, no. um. so, uh, small. Yeah, just a little bit. Yeah. 코콩카 앙그라이스 40... 야 싸네 40바으면 진짜 싼 건데 잠깐 어디 앉아서 먹고 싶은데 맛있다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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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는 진짜 이쁘다 색감 너무 좋다 <목소리> 푸드 센터에는 뭐가 있을까 <laughs> 와 아, 좋다 여기 좋다 여기 너무 좋은데 카우소이 이게 뭐국부 전통 그런 건가? Can I have a one cow s o s o y Chicken? Chicken. Okay. <laughs> 배추. 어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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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a i c y 아 오케이. 오케이. 어떨 이더 맛있어 보이죠? 음 카레 맛이 나네. 음 닭은 뜨겁게 안 주는구나. 밥 있으면 밥 말아 먹어야 되는데 주스인가? 그래서 주스? 주스 have one juice. One juice. Yes. Take one. 디 okay. 그러니까 아 딸기 맛있네. 아 예쁘다. 잘 그렸다. 이 섹터별로 주제가 다 나눠져 있는 거요 이쪽은 거의 다 그림이나 뭐 그런 예술 작품들, 뭐 아기자기한 소품들, 뭐 그런 게들이 많아요. 자, 30분에 80파트네마사지나 솔직히 다리가 별로 안 피곤하긴 한데 80 바트 정도면 그렇게 할 생각은 없었는데 어쩌다 보니 어 다리가 그냥 아프진 않은데 아 어, 근데 이 소파는 편안하네 뭐 그냥 쉬자 뭐 은근히 시원하네 가격도 싸지만 괜찮아요 뭐든가 <목소리>

뭔가. 나이스 오케이. 은근히 시원하고 뭔가 피로가 풀리는 느낌이네요. 이제 거의 10시가 다돼 가니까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요. 사실 약간 아쉬운 거는 아까 그 먹을 거 있는데 거기서 숙소가 여기 근처였으면은 그냥 걸어다니면서 맥주도 마시고 집에 가고 그랬을 텐데 그러지 못한다라는 게.